아빠 왜 이렇게 딱딱해?
음, 그건 못 먹지.
응? 딱딱이네. 응, 왜 이렇게 이것도 딱딱해?
응, 거긴 딱딱해.
왜?
그 반대쪽부터 먹어. 날개 끝이라서 그래.
살이 많네.
살 많어? 많이 먹어.
음,
<laughs> 바닥에 떨어뜨리겠다.
응?
앞에, 어, 이렇게 대고 먹어. 이거 봐.
아빠가
일반 치킨보다 훈제가 더 맛있지? 잘 먹네, <laughs> 오늘따라. 훈제가 더 낫구나, 너한텐. 앞으로도 훈제 시켜야겠네.
계속?
응, 앞으로도 훈제 시켜줄게.
어, 예.
다 먹었어?
잘 먹었습니다.
어, 그래. 네가 지금 다리 두 개, 날개 두 개 네가 다 먹었다.
엄마.
야.